김정환이라고 합니다.
반갑습니다.
좀 약간 식상할 수도 있지만 저는 <clears throat> 돈이라는 사물을 빗대어 보았습니다. 왜냐면 전 세계인들은 그 돈이라는 경제적 유인으로부터 판단하고 그 행동한다고 생각합니다. 그리고 영어로는 조직에 필요한 인재를 머니라고 합니다. 머니라고. 돈은 꿈을 실현시키기도 하고 사랑하는 사람을 살리기도 합니다. 그리고 모든 사물은 좋아하거나 싫어하거나 하는 그 개인적인 기호가 존재하는데 그 돈은 아무도 거부하지 않는 사물이라고 생각해서 그런 이 돈이 되고 싶습니다. 죄송합니다. <laughs>